어, 뭐야, 뭐 선물 왔어.
음.
어? 아이콘 선물. 딱큐 뭐야?
<laughs> 당당 장착해라.
했다.
싸우자. 나랑 싸울 사람. 덤비든가, 엮이든가.
어?
<laughs> 우리 팀 정상인 것 같아, 이래.
마사지 해줘야. 마사지. <laughs> 저, 뭐야, 이거. <laughs> 물약 빨았어.
카이사 개 이쁘네. 얘도 춤출 때 노래 나와?
이 귀환할 때 나와.
어, 귀환할 때. 왜 말을 똑바로 못 알아들어.
자기 춤.
너 왜 가?
아야, 맞았다.
뭐 하는 거야? 아리형 매혹 접점 2번 나왔다. 3번 나면 싸운다.
예.
안 싸운데 싸웠다고 한다.
아야.
오케이. 나 점마 뺐다.
<laughs>
내 점마 뺐다고. 오케이, 먹어. 오케이.
뭐 두 번이나 따였네.
어, 잘하네.
아이고. 있는데. 나 왜 글로 가고 있어? 하기 싫다.
왜?
그래.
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싫다.
장 기능 안 다니네. 아니, 미드 플러스. 아니, 왜 이렇게 다들 정글러들은 어디 풀었다고 그랬냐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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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야비 풀어봐.
저마도 걸었어, 내가.
이상한 거예요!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네?
어.
자르반 기분 좋아졌어. Nice. <laughs> Nice, nice.
Bottom, 호응 잘해줄 자신 있어. Jungling 합시다. 심심하면 와. 이번 궁에 전멸 뺏을 있고. 이렇게 상상을 제발 안 해줘.
나랑 타임.
엉엉 많은 친구네.
어? 본 거 같은데?
세종.
새로 아까 썼어.
자르반 두 친구 많이 징징거리는 타입이네. 응? 그게 무슨 일이야? 그리고, 아, 나,
탑에 애들 다 갔어.
아, 어, 하자, 하자, 하자. 와, 너 오니?
어.
어, 밀어낼게, 일단.
말 더럽게 하는데.
가자. 여기 왔다. 카이사 끈다!
아, 허접이라 크면 안 되는.
카이사랑 아리가 8kill이야.
백실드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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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용.
야, 세 명 다 골로 가는데.
어, 좆됐다.
야, 말했잖아. 하는 것이 어디.
나는 그래도 잡았어요. 나랑 쟤랑 동일 취급하지 말아주세요.
용판단 아니었어.
가 얇은 게 문제야. 가 얇은 게 문제야.
내 거 정글
정글 탓 어쩌고 하지 마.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근데, 한 명 있는데, 왜 못 판단한 거야?
내 말을 듣고 더 나은 선택을
내 궁도 없고, 원딜 템 차이도 나는데, 왜 이겨, 너도 궁 없었고.
받은 거.
카이사는 후반 봐야지. 코그모는 내가 지금 화력이 세잖아.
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네. 아이콘 개이상
또에 제일 못 이기다 운영할랬더니 우승을 당한. 아.
<laughs> 운명이야. 아, 야, 너, 코그모.
오! 오! 오!
근데 궁금한 건, 아무도 너한테 뭐라 안 그래. 그러면서 열심히는 한다? 근데 누가 뭐라 했어? 자기 혼자 6번 죽고 왜 저래?
그니까. 몰라.
<laughs> 재밌는 친구네. 아니, 지금 저기 8키스가 자기면은 뭐 하는 거니? 이거
오케이. 어, 어. 일로 와.
빼지? <laughs> 어, 존버 빰, 짠, 진짜.
뭐지? 개꿀.
저 묘목, 묘목.
아, 개꿀, 개꿀, 개꿀.
아, 머리 아파.
아, 자르반 혼자 7번이나 뒤져.
그러니까 쟤네 9킬이라니까. 아이고.
왜? 어,
어, 다 있어. 자르반이랑 있으면 불안한데.
아리 잘하네. 그거, 쟤, 도와주지 마.
아,
네. 아, 저 새끼 던지는 거 봐.
아,
걔한테 호응해주면 안 돼.
또 왜 해줬어, 그래.
나 안 했어. 나 바로 뺐잖아.
몰라, 나 너 있는 곳 같아. 아리 왔어.
뭐 아니야? 같인데?
<laughs>
어? 어! 플라오이! 플라오이! 아, 너무 못했는데?
포를 쳐야지 저걸 치고 있네래.
안 돼, 아리짱! 한손 눌렀다, 안 돼.
내가 안 눌러서 안 돼.
아. 어.
18킬인데, 우리 팀 누가 근데 대박. 직접적으로는 욕 안 했어. <laughs> 많이 화가 나지만, 직접적으로는 욕 안 했어.
말을 안 하려니까, 진짜.
인정. 봉인 풀,
봉풀주다, 봉풀주.
다들?
설마 뺏어먹진 않, 아!
왜?
강타로 내 레드 뺏어먹음, 자.
어, 조심. 아리 도와주러 가야겠다. 바로 봐.
또? 이렇게. 맞죠? 그니까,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있다가 레드 뺏어먹는 거 보고,
하려다가.
불땅 놈이네.
가보자.
한번 잡으실? 잡으실, 잡으실?
응.
가자, 가자. 나 왜 이래? 핑 너무 튀어.
어, 뭐야? 여기!
왜, 있어, 있어. 우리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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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아, 숨어 있었어요.
오케이.
없네. <laughs> 개꿀딱. 오케이. 개망했네.
자르반,
어, 케일? 보여주나?
자르반 봐. <laughs> 야, 이 사이를 혼자서 네가
아니? 내가 먹었어. 걔는 강타를 저기다 쓰잖아. 어, 먹자, 먹자. 저기 트림 보였다.
나 이거 막 그냥 먹어. 여기 일라고 있어.
아, 이 뭐야. 아니, 게임이 자꾸 끊겨. 아, 뺏겼어, 그 와중에?
우리 자르반 없었어?
응.
괜찮아. 뭐야, 아리 걔 잘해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겨져 있어.
난 뒤에 가만히 서 있어.
만만치 철저히 대비하겠어.
음.
빨리도 해주고. 그냥 먹네. 서렌 좀 찍지마, 화면 가려. 하면 안 되지. 어, 뭐냐? <gasps> 길 뭐야? 근데 때림.
나 없어도 그냥 이기네.
난 공허에서 살아남고 죽음이 허락한 그게 내 운명이라고
<laughs>
물어, 물어, 물어. 걔 혼자일걸?
코코모 있다?
음. 버려, 버려, 버려.
오!
아, 나도, 나도, 나도.
데미지 뭐야?
저들의 영역.
끝내, 끝내. 수고링.
아, 졸라 세.
나 그냥 칠 거야.
<laughs> 나 왜 이렇게 못했어.
케일이 다 했다.
케일이랑 아리가 진짜 잘했다.
아리야, 너 누구 줄 거야? 케일? 내가 아리.